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 어디 갑니까?
펜션!
거제도로 출발해 봅시다.
거제도까지 가요? 배 타고 가요?
차 타고 갑니다.
낚시 가러 가요. 낚시, 낚시!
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 25년 새해가 밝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요즘에 참 일들이 많아가지고 집에서 꼭 박혀 있다가 오늘 날짜가 12월 31일이거든요. 우리 아이들하고 그래도 집에만 있는 것보다 연말 분위기 좀 낼 겸 해서 거제도로 이렇게 왔습니다. 도보포인트에서 낚시도 좀 하고 펜션에서 하루 묵을까 해서 이렇게 거제도에 달려왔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통큰 낚시 <laughs> 밑밥 좀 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불감당 대구리 하나 대구리
개구리? 저 사람 아니에요?
만져봐라. 사람인가 사람 아닌가. 아버지 몸하고 비슷한데 맞지?
딱딱해요. 네. 만져봐요. 여기.
여기는 소나무향기 펜션입니다. 여기 밑에가 도보포인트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오시면 이 밑에서 바로 낚시할 수 있거든요. 상당히 좋습니다. 여기가 낚시하시는 분들 많이 옵니다. 이렇게 포인트들도 딱 되어 있죠. 제가 예전에 여기 낚시하러 한번 왔다가 사장님하고 어떻게 또 만나가지고 한번 와야지 와야지 했었는데 올해 이렇게 와지게 되네. 사장님 오랜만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요새 손님들 많습니까?
네. 그럭저럭입니다.
<laughs>
낚시하러 오실 분들은 여기가 그렇게 뭐 좀 조용한 동네라서 거제도 중에서는.
예. 예. 요 낚시 포인트도 딱 붙여놔놓고 요새 뭐 뭐 잘 잡힙니까?
맞죠. 요즘은 뭐 요 언저리 쪽에서는 뱅에 많이 나오고요. 아직까지 저도 며칠 전에 뱅에 많이 잡았고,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옛날부터 이제 감성돔.
예. 예. 감시. 쪼리 내려가는 데가 제일 좋네.
네, 그렇죠.
코스는 요가 제일 좋다.
요 바위 위에서 혼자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요 서서 하시고 그런 많이 합니다.
예. 예. 아, 요까지 가려면 좀 멀긴 멀겠다, 그치?
선착대까지 한 10분 정도 아스팔트 길이 다 깔렸고 밤에 가로등이 들어와서 그럴 때 또 편안한 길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산길보다도 노약자나 뭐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산길보다 여기가 좋아서 그러신 분들은 이쪽 길을 좀 멀어도 추천해드리고.
예. 아, 그래. 예. 아,
네.
알겠습니다.
숙박하면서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시지.
네, 거의 대부분 뭐 낚시하러 오시는.
애들하고 구경도 좀 하고 저녁에 볼락치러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춥나?
네.
2024년 마지막 해가 떨어지는 거야.
오!
올 한 해 정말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내년에는 잘 됐으면 좋겠네요.
그래가지고 모두 좋은 곳으로 가세요.
해 떨어지는 것도 봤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은 펜션에서 고기 구워 먹고 뭐 하면 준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밖에 나가서 사 먹는 거 좋아합니다. <laughs> 태석낚시도 있네. 해금강에 낚시할 때 여기 배 타고 많이 갔었거든요. 밥 먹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냐, 볼락 낚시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해 떨어지기 바로 춥네. 와. 아저씨 배고프나? 많이 물어이.
잘 가요.
수고했어.
예.
아버지 고기 몇 마리 잡아올게.
많이 잡으셔야 돼요.
야, 임마. 많이 잡으라 하면 안 돼. 낚시꾼한테 누가 많이 잡으라로. 손만 보고 있어 이래야지. 자, 낚시 가보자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팬인데.
<laughs> 예.
아, 반갑습니다. 아, 여기 낚시하러 오셨어요?
예.
진짜 실물로 보네. 맨날 보는데. 야.
밑밥통 쫙 깔리가 있는 거 보니까 경쟁률이 치열하겠는데 <laughs> 본기네.
독학으로 하면서 아, 동네 어르신들만 조언을 들어서 뭐 저도 아침에 한 5시쯤 저도 같이 가서 한번 배워보려고.
예. 예.
저도 맨날.
예, 가지 들어. 그래서 한 10분 정도만 걸어오면 선착장이 있거든요. 여기서 좀 안전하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백거리만 몇 마리 잡아가지. 아따, 지렁이도 크다. 잡았어. 테트라포트 있는데 있네. 너무 줄하고 같이 걸리겠다. 에이, 쏨뱅이. 쏨뱅이 가라. 볼락이 있어도 큰 거는 껐다. 아, 느낌 없는데, 이거. 고등어 새끼다, 에이씨. 이 고등어 했네. 고등어. 야, 이 큰일 났는데.
가자. 한 군데만 더 쑤시보고. 야, 한 번 더 던지고 안 되면 가자. 안 되겠다. 내일 새벽에 감시 잡는데 집중해야지 뭐.
많이 잡으셔야 돼요.
지렁이 던져 방생하자. 자, 내일을 기약하면서. 현재 시각은 4시 30분입니다. 조용히 라면 한 개 먹고 갯바위에 낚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녀오겠어. 펜션 사장님도 같이 갑니다. <laughs> 와, 바람이 많이 부네. 새바람인가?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바짝 해갖고 한 8시 돼서 올라삐고 <laughs> 열어야지.
그래, 그렇지. 아직
사장님 말씀으로는 낮에는 벵에돔이 잘 된답니다. 사람 없지? 네. <laughs> 그래도 가을에는 벵에돔보다는 감식 맛있지.
엄청 맛있죠.
자기가 힘들어서 그렇지.
그렇죠. 그래서 저도 보니까 왜 뱅이 한다 하니까 제일 쉬워요, 그냥 물에.
<laughs> 예, 뱅에 숨거든.
예, 예, 그러니까.
발판이 얘가 제일 낫다.
예, 맞아.
비치 해놨지. 비치 해갖고 얘.
뭐 내려갖고 알아서, 예, 맞아.
예. 저자짜 아닙니까? 목줄도 조금 길게 해야지 잘 내려갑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이거 감시는 무조건 바닥에 있거든.
네, 맞아.
뽕돌이 바닥 대 갖고 찌가 실실 바람이 너무 밀려간다니까 뭐 뽕돌 조그만한 뽕돌이 실실 끌고 다니는 기라.
예, 예, 바닥에.
그러면 물고 쫙 갚인다고. 그리 생각을 하면 제일 쉬워요. 아침에 만조 시간이라서 무조건 못 잡으라면 10시 대포 햇반인데. 가을에 그 풀치 잡으러 사람들 많이 안 오대요.
솔직히 많이 잡아요.
네. 해금강 여기 선착장에는 여기 포인트들은 발압 4m, 5m에서부터 7m 정도 나오기 때문에 밤 시간에는 이 발압 쪽에만 노려도 뭐 다 여와치기 때문에 가능한데, 낮 시간에는 끄신바리 형태로 멀리 던져서 바닥에서 줄줄줄 끊는 이런 형태로 안 하면 고기 잡기가 좀 힘듭니다. 지금은 물이 좀 빨리 흐르는데 전유동도 괜찮고 또는 끄신바리 비전유동으로 끌어가는 그런 낚시를 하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. 참고. 밑밥 많이 뿌려놔서 계속 줄줄줄 흘리면 됩니다. 바닥에 지금 밑밥 꽉 차가 있다. 아이고, 이제 여시 됐으면 이제 들어올 때 됐는데.
요런데 앞에 짱대 같은 거 갖고 전갱이 고등어 잡아갖고 밤에 바비큐 해 먹으면서 살살 같이 구워 먹으라면 그 맛이 참 좋은데, 물 가는 거 보니까 한 마리 들어오겠는데. 아이고, 1월 1일 한 마리 물어 죽기가 작기고. 손님들 오가고 오징어 많이 잡아 안 가던가. 예.
많이 많이 잡아요.
예, 요 오징어 하기 좋습니다. 해가 올라오긴 같다.
처음에는 밥 따로 이거 하는 데만 해도 1년 걸렸어요. 되는 거, 이거 다른 거 어쨌더라. 마을 할머니들이 많잖아요.
예.
지나가는 사람마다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맨날 꽁치고 다닌다 이러다가 지금 이제 많이 잡으면 동네 사람들 많이 좀 나눠주고 벽에서.
<laughs> 아이고, 사자 한 마리만 물어라. 오늘 날 좋네. 홍도가 흔하게 비네. 아유, 아침에 한 마리 받았어야 되는데 안 물어주네. 손이 떨어진나. 자부도 없고 희한하네. 자리돔도 한 마리 안 보이네. 생명치 한 마리 잡았다. <laughs> 이 쫓겨난 것도 물못 찌가 쑥 들어가는데 생명치 한 마리 잡았다. 야, 입질 안 받았다. 아, 이제 분위기 좋아졌어. 원주로 살땡이 가더만은. 그래, 자, 가져가라, 가져가라. 밑밥 주는 거하고 딱 들어가는 거는 완벽한데. <laughs> 내가 본기네. 예, 딱 동조 딱 잘 되게 하는데. 이러면 싹싹싹 내려갔긴데. 사장님 하는 게 좀 어설프고 하면 내가 한번 해볼까 했더만은, 이러면 입질이 오는 게 정상이라 있으면. 예, 밑밥 딱 먼저 주고 그거 다 그대로 빠져갖고 내려가면 스토파 살살 내려가다가 싹 내려가 비는 게 그게 딱 맞는데. 희한하네. 전갱이 고등어 한 마리 물어줘야 되는 긴데 정석으로 너무 잘하고 있다. 조금 사장님 먼저 올라가 있어. 저 조금 하다가 올라가야 돼. 예, 예.
여행 아침에는 뭐라고?
라면! 라면!
라면. 생명체가 없어?
색도 좋고요. 아주 멋진데.
안 그래도 어머니가 새해 첫날부터 그냥 보내면 안 된다고 횟집에서.
예. 아유, 고기 이만한 거. 뻥이야.
잡으셨어요?
아, 맞다. 새해 첫날부터 꽝 쳤다고 서비스로 주십니다. 와, <laughs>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? 꽝은 치지만 마음은 두둑합니다. 야, 나 같이 먹자. 아유, 아유, 시원하다, 아유, 시원하다, 아유, 시원하다. 자, 여러분들 다사다난했던 한 해 고생들 많으셨고 애 쓰셨습니다. 이제 올해부터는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길 바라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
자, 이따 갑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 잘 댕깁니다, 진짜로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예. 5월달에 한번 더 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잘 쉬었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르신, 회장님, 시키는 대로 다 할게. 어? 내가 뭐든지 할게. 이렇게 싹싹 빌게.
우와, 반갑다. 의리 있네, 의리.